안녕하십니까. 정컴 교사되기의 스티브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전공 B형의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는 relation에 관련된 문제죠. 자, 외부 join을 했을 때 결과. 네, 여기 왼쪽 외부 join 했을 때 결과를 써라. 이거는 뭐 그냥 연습했던 대로 사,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relation 두 개가 있고, 자, 뭘로 join 하나요? 네, 디피티엔으로 join을 하죠. 자, 디피티엔으로 join을 하면 같은 애끼리 자, 요렇게 하나 생기고요. 자, 이 이렇게 하나 생기고, 요렇게 하나 생기고, 그죠? 이렇게 하나 생기고, 이렇게 하나 생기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네, 사는 공백으로 얘도 하나 생기죠. 그래서 tuple은 총 여섯 개가 생깁니다. 여섯 개. 그죠? 여섯 개가 생기고, 속성수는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일 번은 속성수는 여덟 개, tuple 수는 여섯 개 이렇게 생기겠죠. 자, 가의 employee에다가, 자, employee 테이블에다가 자, 일공팔오 이율 광주 땡땡 이렇게, 자, 요 사람의 정보를 일팔공이로 수정하고 싶다. 네, 일팔공이로 수정하고 싶을 때 되느냐? 당연히 안 되죠. 일팔공이가 여기가 있고, 문제는 얘가 기본키란 얘기죠. 기본키는 중복될 수 없다. 그죠? 그래서 키 제약 조건에 걸리게 됩니다. 불가. 네. 키 제약 조건 걸리게 되고요. 자, 디피티엔에서 삼삼삼 생산 비원, 삼삼삼 생산 비원. 자, 요 부분을 자, 이 부분을 삭제하고자 할 때 거부된다. 이유를 쓰시오. 뭐죠? 자, 여기 외래키로 여기 들어가 있죠. 외래키로. 그죠? 그래서 얘를 지우고자 하면 뭐에 걸리나요? 참조 열성 제약 조건에 위배되게 되죠.
네, 참조무결성 제약 조건에 위배되게 돼서 거부된다. 아, 거부죠. 네, 참조무결성. 네, 이거는 글쎄요. <laughs> 만약에 이 테이블을 생성할 때 예, cascade를 줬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에다가 야, 나 삭제할 때 나를 참조했던 다 지워, 이렇게 cascade를 줬으면 거부되지 않아요. 그죠? 그런데 거부됐다 라고 명시를 했기 때문에 참조무결성에 위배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는 페이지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페이지 관련된 문제는 우리가 숫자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자, 워드 크기는 사 바이트다. 주소와 번호는 십 진수로 표현되고 프로그램은 육십사 케이다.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네, 설명을 쭉 써주고 있죠. 근데 그 중에 중요한 숫자가 자, offset이 십 비트다. offset이 십 비트란 얘기는 페이지가 일 케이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 가번을 다시 그려봤어요. 페이지 일 케이로. 그러면 여기가 영 페이지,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사 페이지 뭐 이렇게 되겠네요. 어, 여기 삼, 사, 어, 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대략 그림을 보면 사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 번 문제, 기역하고 니은에 있는 값을 순서대로 써라. 자, 기역. 여기는 가에서는 삼천이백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얘가 물리 메모리에 적재될 때 기역의 주소는 어떻게 될까? 네, 적재되는 위치에서, 네, 위치에서 똑같은 거리에 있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영 번지부터 시작하는 프로그램에서 삼천이백 번지라는 위치에 있으니까요. 여기를 영 번지로 계산했을 때 어디에 있겠어요? 삼천이백에 있겠죠. 그러니까 팔일구이에다가 삼천이백을 더하시면 됩니다. 이, 구, 삼, 일, 이렇게 되네. 일일삼구이 요게 기역이 되겠네요. 자, 니은. 니은은 지금 어디에요? 위치가? 디스크입니다. 디스크. 요 프로그램이 원래 어디 있었어요? 디스크에 있었죠. 디스크에는 논리적인 요 프로그램의 원본이 그대로 들어있는 게 맞겠죠. 그래서 여기는 삼천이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자, 일일삼구이가 되겠고요. 니은은 삼천이백이 됩니다.
자, 다해서, 다해서 X에 해당하는 X를 포함한 페이지 번호, 페이지 번호 쓰고 X가 저장된 물리 주소를 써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X가 저장된 곳. X가 저장된 페이지 번호 몇 번이에요? 삼 번. 그러니까 삼 번이 되겠죠? 삼 번. 물리 주소는 어떻게 해요? 프레임 번호 육 번. 육 번. 육 번 페이지에다가 얼마를 넣어주면 돼요? 육 번 프레임에다가, 자, 여기 offset이 백이십팔이에요. 그죠? 그러면 페이지 크기는 천이십사니까 육 번 프레임에 있네요. 그러면 육 번 프레임에 주소를 구하면 되죠. 어, 이가 올라가고 사, 일, 육. 자, 육일사사가 육 번 프레임의 시작이죠. 여기다가 얼마를 더해요? 백이십팔을 더합니다. 그러면 이 하고 육, 칠 하고 이, 육, 육이칠이가 여기가 주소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X가 포함된 페이지 번호는 삼 번, 그 다음에 물리주소는 육이칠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그림이 많고 문제가 길어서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게 복잡한 문제는 아니에요. 자, 사 번 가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도 네, 실수만 하지 않으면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죠? 자, Q를 보여주는데 Q가 두 가지가 나왔어요. 하나는 선형 Q, 배열로 이용한 선형 Q, 하나는 환형 Q 이렇게 나왔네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기는 네, 요 연산이 있죠. 그럼 당연히 여기 뭐 들어가겠어요? 리어 아이고, 더하기 일에 퍼센트 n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여기 뭐가 들어가, 들어갈까요? delete를 했어요. 언제 delete를 못하죠? 데이터가 없을 때. 데이터가 없다는 얘기는 리어하고 프론트하고 어떻단 얘기예요? 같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딱딱 기역 니은 풀었죠. 풀었고, 자, 요 연산을 해보래요. 나에다가. 근데 n이 네 개예요. n이 네 개래요. n이 네 개. 자, 네 개. 배열이니까 영, 일, 이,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연산을 잘 보셔야 돼요. 자, insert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집어넣고, 그죠? 꽉 차 있지 않으면 데이터를 집어넣은 다음에 리어를 하나 증가시키는 게 insert의 끝이에요. delete 할 때는 자, 데이터가 있으면 프론트를 증가시키고 어, 자, front를 값을 넣고 front를 하나 증가시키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insert, 자, S, Q. 이때 rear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입력하고 앞으로 한 칸 가니까요. 여기 있죠. 자, 그 다음에 delete, delete, 다시 insert, insert, delete. 그 다음에 insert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죠. insert. 자, 이렇게 했을 때 rear 값과 front 값을 써라. 자, 여기까지 insert 했으니까 rear는 어딜 가리켜요? 여기 가리키죠? rear. 자, delete도 여기까지 했으니까 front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Front. 그래서 front와 rear를 차례대로 써라. 그래서 front는 이, rear는 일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이거 되게 예, 책에 있는 문제 그대로 낸 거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에스피엔, Short, Shortest Process Next래요. 자, Shortest Process Next. 자, 요거는 네, 실수하시면 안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죠. 실수하시면 안 되는 한 가지가 뭐예요? 입출력 작업은 CPU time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것만 생각하시면 문제 푸는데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 자, 시작함과 동시에 A는 영에 도착했으니까 A가 먼저 시작을 합니다. 먼저 얼마를 시작해요? A가 육 타임을 시작합니다. 영부터 육까지 시작을 하고 A는 입출력에 들어가요. 이. 자, 요때 요때 B는 얼마가 남아있고 칠이 남아있고 C는 얼마가 남아있어요? 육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누가 먼저 시작해요? C가 먼저 시작합니다. C. C가 얼마를 씁니까? 오를 쓰죠. 그래서 여기가 십일까지 C가 쓰고요. 자, 그럼 C는 이제 일이 남아있어요. A는 얼마나 남아있어요? 사가 남아있죠. 자, 요 타임에, 요 타임에 남아있는 걸 보면 A는 얼마가 남았고요? 사가 남았고 B는 얼마가 남았고요? 칠이 남았어요. C는 여기에 이만큼 어딜 들어가요? 입출력 들어가죠. C. 자, 그러니까 당연히 누가 시작해요? A가 시작하죠. A가 사만큼 십오까지 시작합니다. 자, 십오가 됐을 때 B는 아직도 칠이고 C는 나옵니다. C가 나왔더니 C는 얼마 남았어요? 자, 여기서 B는 칠이 남고 C는 일이 남았어요. 누가 시작하겠어요? C가 시작하죠.
C가 시작해서 십육에 끝나고요. B가 들어갑니다. B가 자, 삼을 쓰고 삼을 쓰고 대기하죠. 십 입출력해야 되니까요. 대기하고 B가 시작해서 끝납니다. 사. 여기는 이만큼 십. 그러니까 이십구에서 최종 삼십삼까지 쓰겠네요. 자, 가장 빨리 프로, 종료되는 프로세스가 누구예요? A. 그죠? 가장 빨리 종료되는 놈은 A고 가장 늦게 종료되는 놈은 B죠. 자, 영부터 A, B, C가 모두 종료될 때까지 씨피유의 유휴, 유휴 시간과 프로세스 C에게 할당된 대기 시간. 자, C는 자, 일에 왔어요. 자, 색깔을 바꿔볼까요? 자, 자, C는 일에 왔습니다. 일. 여기서 C가 도착하죠. 일에. 일에 도착해서 여기까지 기다립니다. 얼마를? 오를 기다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C가 입출력을 하죠. 입출력이 끝났어요. 끝나서 얼마를 또 기다려요? 이를 기다려요. 그래서 C의 대기 시간은 칠이 되겠고요. 자, 씨피유가 쉬는 시간이 있죠. 씨피유가 쉬는 시간. 시작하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씨피유가 안 쉽니다. 그쵸? 안 쉬는데 언제 쉬어요? B가 입출력에 들어갔을 때 쉬죠. 네, B가 입출력에 들어갔을 때 요 십 초 동안. 왜? A가 종료되고 C가 종료되고 B밖에 안 남았는데 B가 입출력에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가 idle time 되겠죠. 그래서 자, 씨피유의 idle time 총 유휴 시간. 자, 자, 씨피유의 idle은 십 초, 십 초. 자, 얘의 대기 시간은 칠. 이렇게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요거는, 예, 요걸 이제 실수하신 분들은 요거, 요 입출력 시간을 포함해서 계산을 했으면 틀리고, 저걸 빼고 계산하면 굳이 뭐 이건 틀릴 이유가 없는 문제죠. 네. 물론 출제위원들이야 지금까지 출제 안 된 문제를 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니까 다 공부하는 게 맞아요. 다 공부하는 게. 자, 피보나치 수열을 구하는 문제네요. 피보나치 수열. 여기 뭐예요? 이거 피보나치 수열 기본적인 거잖아요. 자, n이 왔어요. n이 얼마보다 크거나, 자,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일이거나 영이거나 그럴 때 return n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 다음 여기는 이거 뭐, 아, 사실 기역하고 니은은 그냥 쓰라고 낸 문제예요. 이거는. 자, I, I, 아이고, 칸이 모자라네. 자, 니은은 A, array, fibo의 K 이렇게 되죠. 원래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게 이렇게 되잖아. 일, 일, 이, 삼, 오, 팔. 그죠? 얘가 array fibo k이면 k 마이너스 일과 k 마이너스 이를 더한 거죠. 더해서 얘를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요게 그 연산입니다. 여기. 그래서 array k는 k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마이너스 이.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것이고요. 네. 뒤는 그냥 return n. 영이 오면 영을 리턴하고 일이 오면 일을 리턴하고. 네, 여기에 기역니은은 그냥 쓰는 것이고요. 자, fibo 사를 호출했을 때 재귀 순서를 써라. 이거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fibo 사는 사는 사가 왔어요. 여기 보세요. fibo 사가 오면, 자, 지금 fibo 일이니까 일 함수에 대해서 하는 거잖아요. 여기 사가 오면 삼과 이를 부르잖아요. 그죠? fibo 삼과 fibo 이를 부르고, 자, fibo 삼이 오면 fibo 이와 fibo 일을 부르죠. fibo 이가 오면 fibo 일과 fibo 영을 부릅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fibo 일과 fibo 영을 부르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뭐 순서를 써라 이렇게 되면, 자, 얘하고 얘가 불려지지만 실제로는 얘를 먼저 실행하고, 얘가 실행되면 밑으로 또 이렇게 갈라지겠죠? 이렇게 갈라지는 거를 쭉쭉쭉쭉 실행하고 끝나면 얘가 실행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보면 fibo 사가 불려지면 fibo 삼과 이가 불려지는데 먼저 얘를 실행하죠. 얘를 실행하려면 fibo 삼은 얘와 얘를 부르는데 먼저 누가 실행돼요? 얘가 실행되죠. 그래서 그럼 얘가 실행되면 먼저 얘가 실행되고 다음에 얘가 실행되겠죠. 그래서 fibo 삼이 불려지면, 자, fibo 사가 불려지면 fibo 사가 불려지면 fibo 삼을 부르고, fibo 삼이 불려지면 fibo 이가 불려지고, 그 다음에 fibo 일이 불려집니다. fibo 일. 그 다음에 fibo 영이 불려지죠. 여기가 끝나면 fibo 일을 부르죠. 그래서 fibo 일을 부르고, 그 다음 fibo 일까지 하면 여기 왼쪽이 다 끝난 거죠. 그 다음 누굴 불러요? fibo 이를 부르죠. fibo 이. fibo 이 부르고 이를 불렀으면 일과 영을 부르죠. 그래서 일과 영 이렇게 불러서 끝나게 됩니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에서 피보 오를 실행했을 때 피보 원이 호출된 횟수를 써라. 이거 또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 시간도 없는데 이거 그림 또 그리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피보 오를 부르면 피보 사와 누가 불려요? 피보 삼이 불리죠? 네. 셀 필요도 없어요. 자, 피보 사가 불렸을 때 우리 알잖아요. 피보 일이 몇 번 호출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호출되죠? 피보 사는 그래서 피보 일이 세 번 호출되고요. 자, 피보 삼은 몇 번 불려요? 삼 번 따지면 되지. 여기서 여기만 따지면 되잖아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얘는 두 번 불리네요. 두 개를 더했더니 몇 번이에요? 다섯 번. 그죠? 그래서 얘는 다섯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예, 이렇게 풀어야 실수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한 번을 정확하게 풀어놔야 정확하게 풀어놔야 실수하지 않고 잘 풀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전공 칠 번 문제입니다. 칠 번 문제는 컴퓨터 구조에 관한 문제네요. 자, 일 번 먼저 보겠습니다. 일 번 구 번 메모리에 구 번지에 명령어 칠팔공을 메모리에서 인출해서 분석한 후 실행하는 단계에서 진입되는 시점을 지점을 나에서 써라. 자, 구 번에 있는 명령어가 뭐예요? 칠팔공입니다. 칠팔공. 자, 칠팔공을 우리 오피코드의 이 명령어 구조로 계산해 보면 앞에가 네 비트 공일일일, 그 다음에 팔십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공일일일은 뭐야? 공일일일, 공일일일. 자, 요거네요. 뭐 하는 거예요? 누산기를 초기화한다. Operand 팔십. 아, 이게 주소가 아니고 팔십이고 칠이네요. 그죠? 뭐 하는 애요? 누산기. 누산기. 누산기 뭐야? 에이씨죠? 에이씨 초기화. 에이씨는 뭘까요? 자, 나번 그림에서 보면 얘는 입출력 장치. 에이씨가 아니죠. 자, 이 번은 레지스터. 에이씨는 레지스터에 해당합니다. 네, 이 번이네요. 이 번에 되는 것이고요. 삼 번은 그럼 뭔가요? 삼 번 간접주소. 간접주소 처리하는 거고요. 얘는 직접 주소로 처리하는 거죠. 그죠? 자, 일 번 해결됐고요. 이 번 다에 십 번지에 있는 명령을 수행한 후, 십 번지는 삼이공이에요. 수행한 후 이십 번지에 저장된 값, 네, 이십 번지에 저장된 값과 피씨에 저장된 값을 십육 진수로 써라. 자, 삼이공이니까 공, 공, 일, 일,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공, 공, 일, 일, 이십 여기입니다. 직접 주소 방식을 사용해서 복귀 주소를 저장하고 서브루틴으로 분기한다. 자, 지금 십 번지를 썼으니까 얘를 할 때 피씨 값은 얼마죠? 십일이죠. 십일이 서브루틴에 날아가면 어디로 저장돼요? 네, 이십 번지 십일이 저장되고 피씨 값은 얼마가 돼요? 이십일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십 번지에 저장되는 값은 십일이고, 그죠? 십일. 그 다음에 피씨에 있는 피씨 값은 이십일이 되겠네요. 음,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명령어 수행을 마치면 다음 명령어를 가져오는 인출 단계로 넘어갑니다. 나이에서 인출 단계에 해당하는 마이크로 연산을 순서대로 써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fetch 쓰란 얘기죠? 그냥 fetch 과정을 써라. fetch 과정이 어디예요? 나에서 여기잖아요. 이거 decode 네, 실행. 자, fetch M A R 피씨로 가고 아이알은 M M A R. 그 다음 피씨는 뭐예요? 피씨 플러스 일. <clears throat> 저는 임용을 한 지가 십 년이, 십 년이 지났는데요. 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때 공부했던 마이크로 연산 다 기억합니다. 풀이 과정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공부할 때 미친 듯이 하셔야 돼요. 미친 듯이. 네. 전공 A 풀이 할 때도 얘기했지만요. 적당히 하시면 안 돼요. 적당히. 적당히 하는 사람은 세고 셌습니다. 적당히 하는 사람은 세고 셌고, 미친 듯이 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결국 임용의 합격 여부는요, 이 미친 듯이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잘라서 붙는 거예요. 제가 이 강의를 시작하게 된 것도 기본 강의, 기본서를 어, 무시하시는 분들이 일단 되게 많아요. 기본서. 그리고 어, 기본서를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셔요. 왜냐면 네, 강사들은 이걸 세세하게 설명해 주지 않고, 네, 그렇게 그분들도 이제 일 년 커리큘럼 내에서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혼자 공부하기가 너무 좀 어려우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는 기본서 위주로 강의를 올려볼 생각이에요. 필요하신 강의 그냥 와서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못하는 거 하나 있습니다. 인공지능, 아, 네, 소프트웨어 공학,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하여튼 제가 임용 후에 추가된 과목들은 제가 못 해드리, 못 해드립니다. 이거 따로 제가 공부할 수가 없어서 못 해드리고, 제가 공부했던 기본서 과목들을 위주로 해서 차근차근 올릴 테니까요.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네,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뿌듯하게 잠자리에 드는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열공하는 하루 되세요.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